여러분, good morning. 저희는 아침을 먹고 와서 오늘은 여기 근처에
뭐라고?
양치를 끝내고 왔습니다. 굳이 굳이 양치하면서 말하겠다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 근처에 마사지를 예약을 해놨어요. 저희 어제 밤에도 마사지 받았는데 또 마사지 받아요. 마사지에 미친 애들 같죠? 맞아요. 방콕 오면은 마사지가 굉장히 큰 일정 중에 하나거든요. 어제 불어놓은 이거 생일 풍선 이렇게 있는데 <laughs> 이게 너무 커가지고 여기 창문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이따가 좀 어떻게 사진이라도 좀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맞다, 여러분, 저 오늘 생일이에요. Happy birthday!
To me.
준비 다 됐니, 군뱅아?
응, 다 됐어, 아까부터.
왜 말 안 했어?
너 찍고 있길래.
아, 그래?
응.
그럼 저희 마사지 받으러 갈게요.
깨발랄하네.
조금이라도 그늘진 데로 찾아 들어가야 돼. 여긴가? 여기? 됐다. 우와, 이것 봐. 멋있다.
우와.
동남아 느낌이야.
이런 나무랑 이런 게.
여기입니다. 에이스파. 완전 막 되게 고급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뭐. 아무튼 잘 받고 오겠습니다.
좋았어.
Roasted 치킨 있다.
이런 거 먹을까? 그냥 간단하게 조금만 먹더라.
너 샌드위치랑 이런 거 해가지고 먹을까?
그래, 그럼.
어떻게 잘라? 반사가? 가게 이름이 큐트 코너. 오늘 내 생일이라고 미역국 줬나봐. 장난 아니다.
미역국이야.
먹어봐, 먹어봐. 진짜 미역국이야. 심지어 또 맛있네.
약간 정말 미역만 넣고 끓인 김 말아 먹으라 해.
수영장. 여기가 이쪽 끝에 요 다리를 타고 들어오면 있는 딱 이렇게 두 자리라서 여기가 좀 약간 굉장히 상석 같아요. 호람이 인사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이 Happy Birthday 풍선을 겨우겨우 이렇게 붙였습니다. <laughs> 사진을 미친 듯이 찍었어요. 방금 반말 get ready를 찍었습니다. 근데 너무 노잼인 것 같아, 이번 거. 이번 거 너무 노잼이어가지고 좀 걱정인데 뭐 그래도 뭐 어떻게든 올릴 수 있겠죠. 머리 너무 베토벤 같지 않아?
<laughs> 아니야, 베토벤은 머리 안 그래.
그래? 근데 이건 새우라서 푸파퐁 커리는 아니지. 푸파퐁은 게장. Thank you.
사트라뮤 먹으러 왔습니다. 사트라뮤 맛있는 것 같아요. 막 한국까지 막 이거 분말 사갈 정도는 아닌데 그냥 여기서 사 먹을 만해요.
왜 끼 안 부려? 왜 끼 안 부려?
터미널 21 지하에 고메 마켓이 있어서 왔어요. 이거 쿤나 맛있는데. 근데 아니야, 이런 거 안 사갈 거야 이번에. 나 컵라면 사다 줘. 이거 육개장. <laughs> 이거 완전히 똥차로 되게 유명한 거예요. 이거 변비인 사람 먹으면 완전 직방이라고. 하지만 저는 필요 없어서 안 사겠습니다. 저희는 엠쿼티어에 왔습니다. 좀 아까 고메마켓에서 장 본 거는 숙소에 갖다 놨어요. 여러분, 저희는 <laughs> 놀고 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9시예요. 하지만 오늘이 방콕 마지막 날이잖아요. 마지막 날을 이렇게 쉽게 끝낼 수 없죠. 그래서 저희는 원래 안 가려고 했는데 딸랏롯파이2 야시장에 가려고 해요. 시장은 뭐 다 거기서 거기겠지만 놀면 뭐해요. 지금은 밤이니까 짜뚜짝때처럼 그렇게 너무 덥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를 응. 방콕 온 지 3번 만에 MRT 처음 타보는 사람. <laughs> 아, 진짜? 사람 봐. 되게 많네, 근데? 저희 딸랏롯파이 시장 갈 건데 가기 전에 여기 앞에 이름을 까먹었는데 쇼핑몰이 있거든요? 거기 4층 주차장에 가면은 딸랏롯파이 막 풍경을, 전경을 볼 수 있대요. 그래서 4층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자동차 표시가 있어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차장! 저긴가 봐. 왠지 사람들이 저기 있다. 와.
진짜 크네.
여기는 요런 뭐 먹거리 이런 거 같아요. 이것 봐. 아니, 이쪽 한번 보자. 약간 카오산 로드 같지 않아? 우리 새우 모듬.
응.
우리 매운 정도는 얼마나 해?
매콤하게.
미디움.
응.
싱아.
나는 콜라.
콜라? 우리 스파게티 사리에 해서 먹자.
그래.
이거 하면 맛있대.
어.
근데 막 꼭 2층에서 먹으라더니, 근데 나는 뭐 2층이 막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안 기다려도 되고.
짠. 이거 한번 꼴뚜기 하나 먹어볼게.
그냥 먹어, 그냥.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뜨거워.
안 뜨거?
먹으면 안 뜨거워. 진짜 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다. 정말 그 맛이야. 매운탕. 정말 매운 매운탕이야.
여기라도 세워놔.